LevelUpTest 문제 1번. 슬기와 지우가 설명하는 어떤 수 네모를 구하시오. 슬기가 어떤 수 네모는 12의 약수입니다. 그랬어요. 네모가 12, 112의 약수. 112의 약수 구해봐야겠죠. 112는 1 곱하기 112, 2 곱하기 2, 50, 2, 6, 12. 3은 3, 3, 9, 22 안 되고요. 4는 4, 2, 8, 4는 4, 2, 8에다가 32, 4, 8에 32. 5 안 되고, 6 안 되고, 7 안 나지죠? 8. 8, 1은 8, 32. 8, 1은 8, 그 다음에 8, 4, 32. 그 다음에 9, 10, 11, 12, 13 다 안 되네요. 이렇게 있네요. 이게 12의 약수입니다. 이 숫자 중에 하나죠. 그런데 지우가 또 힌트를 줬어요. 어떤 수의 약수를 모두 더하면 56입니다. 그랬어요. 그러면 56하고 112는 이미 56이 약수를 더하기 전에 자신이 56이 되니까 너무 크죠? 그거보다 작은 28부터, 이거는 너무 크고 28부터 이렇게 더 작은 수 하나씩 알아볼게요. 약수를 구해서 그거의 합이 56이 되는지. 28의 약수 봅시다. 1 곱하기 28, 그 다음에 2 곱하기 14, 3 안 되고 4, 7에 28이죠. 4, 7에 28, 5 안 되고 6 안 되고 이렇게 있네요. 이거 다 더하면 얼마인가요? 1, 2 더하면 3, 3에 4, 7, 7에다 7 하면은 14, 14에다 14 더하면 28, 28에다 28, 이거의 합이 56. 그래서 어떤 수 네모는 28이라는 걸 알았어요. 어떤 수 네모의 약수를 모두 더하면 56입니다. 그리고 어떤 수는 112의 약수입니다. 이 중에 하나란 얘기죠. 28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문제 2번. 어떤 두 수의 공배수 중에서 다섯 번째로 작은 공배수가 105래요. 두 번째로 작은 공배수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우리가 두 수가 있는데 두 수의 공통된 배수, 공배수라는 배수가 만나는데 공통된 숫자로 만나는 게 공배수죠. 어떤 공통된 숫자에서 만나는데 그 공배수, 같은 숫자를 갖는 배수가 있어요. 어떤 두 수의, 모르니까 가와 나라는 숫자가 공통된 배수를 갖는다. 같은 숫자에서 만난다는 얘기죠. 근데 그때 가장 작은 공배수를 우리 뭐라 그런다고 했죠? 최소 공배수라고 했어요.
그리고 두 수의 공배수란 최소 공배수의 배수라고 그랬어요. 그 얘기는 최소 공배수로 계속 만난다는 얘기예요. 최소 공배수의 그 크기대로 배수만큼 그 다음 두 번째 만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만나고 네 번째 만나고 다섯 번째 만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두 수의 공통된 배수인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의 배수이다. 이만큼의 길이, 이만큼의 크기가 최소 공배수예요. 최소 공배수가 몇 번일 때 첫 번째 만나는 게 최소 공배수, 가장 작은 숫자에서 만났죠. 여기가 첫 번째 만나는 게 최소 공배수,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그런데 이렇게 만나서 다섯 번째로 작은 공배수, 다섯 번째의 공배수가 105가 된대요. 여기가 105라는 걸 알려줬네요. 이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두 번째 작은 공배수, 두 번째 공배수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두 번째는 최소 공배수가 두 번 간 거리니까 최소 공배수의 두 배를 해주면 되겠죠. 이 105라는 거는 최소 공배수를 몇 배 했을 때 105가 되나요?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다섯 배. 105라는 숫자는 최소 공배수 곱하기 5 했을 때 105예요. 그래서 우리 최소 공배수를 구할 수 있죠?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구하나요? 105 나누기 5 해주면 될 거예요. 요 식에서 얼마가 되나요? 21. 최소 공배수가 21이라는 걸 구했어요. 최소 공배수는 21이다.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두 번째로 작은 공배수를 구하시오 했으니까 여기에 올 수는 최소 공배수 21 곱하기 2배 해줘서 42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문제 3번. 네모 안에 1부터 60까지의 자연수를 넣어 계산 결과가 6의 배수가 되려고 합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는 모두 몇 개입니까? 개수를 물어보고 있네요. 네모 봅시다. 312 더하기 네모가 뭐가 돼야 되냐면 이 값이 6의 배수가 돼야 된대요. 6의 배수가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이 두 수의 합이 6의 배수가 된다는 얘기는 6의 배수다. 이게 무슨 얘기인가요? 6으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지는 수이다. 6으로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게 6으로 나눠 떨어지니까 이게 같은 수라고 한다면 왼쪽에 있는 것도 6으로 나눠 떨어져요. 6으로 나누어 떨어집니다. 떨어져야 하죠. 져야 합니다. 그러면 312 나누기 6 해볼까요? 6 하니까 6, 5, 30, 6, 2, 12, 52로 나누어 떨어지죠. 312는 6의 배수예요. 따라서 이 네모도 6의 배수, 즉 6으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여야 돼요. 네모가 6의 배수이면서 또 뭐라고 그랬냐면 네모 안에 0부터 60까지의 자연수가 들어간다고 했어요. 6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1부터 60까지의 수래요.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네모를 구하는데 모두 몇 개입니까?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 1부터 60까지 수 중에서 6의 배수가 몇 개 들었는지 찾아보면 되겠죠. 60 나누기 개수를 구하는 거니까 60 나누기 6을 했습니다. 60 안에 6이 몇 개 들어갔냐? 10으로 나눠 떨어지니까 10개가 들어간다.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한번 넣어줘 볼게요. 10개니까 6의 배수 어떻게 해야 됩니까? 6, 1은 6, 6, 2, 12, 6, 3, 18, 6, 4, 24, 6, 5, 30, 6, 6에 36, 6, 7에 42, 6, 8, 48, 6, 9, 54에다가 60까지라고 했으니까 60 포함이에요. 총 몇 개입니까? 이걸 만족하는 네모는, 네모에 들어갈 수는 요게 될 거고요. 6의 배수이면서 1과 60 사이에 1에서 60까지의 자연수이죠. 1번 조건과 2번 조건은 만족하는 네모입니다. 근데 이게 모두 몇 개입니까? 그랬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입니다. 답을 구해라 그러면 이렇게 쓰고 개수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60 안에 6을 몇 개 들어갔느냐 나눴더니 10개 들어갔더라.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문제 4번. 올해 큰아버지의 나이는 9의 배수이고 6년 후에는 5의 배수가 됩니다. 올해 큰아버지의 나이가 30살에서 60살 사이일 때 10년 후 큰아버지의 나이는 몇 살입니까? 그랬어요. 그럼 큰아버지의 10년 후 나이니까 올해 나이를 더 구한 다음에 10년을 더해주면 되겠죠. 봅시다. 올해 큰아버지 나이는 9의 배수래요. 그런데 나이가 30살에서 60살 사이랍니다. 9의 배수 중에 어떻게 되냐면 이게 30보다 크고 60보다 작은 9의 배수를 구해주면 큰아버지의 나이가 나온대요. 그러면 9의 배수 중에 9, 4, 36, 그 다음에 9, 45, 9, 6에 54, 30에 60 사이의 9의 배수는 이렇게 3개 정도 있네요. 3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6년 후에, 지금 올해 나이고요. 이게 올해 나이인데 6년 후에 나이는 5의 배수가 된대요. 6년 후에는 5의 배수가 된답니다. 이거 6년 후에 얼마인가요? 6년 후에 6을 더해주면 되죠. 더하기 6 하면 6 더하면 42, 6 더하면 51, 6 더하면 60이 돼요. 6년 후에는 5의 배수가 돼야 돼요. 5의 배수인 거는 이 셋 중에서 60만 5의 배수가 됐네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나이가 54라는 걸 알 수가 있죠. 현재 올해 큰아버지 나이는 54세세요. 그럼 10년 후에 큰아버지의 나이는 몇 살입니까? 그랬으니까 54 더하기 10 해주면 10년 후에는 64세가 되겠습니다.